납품 유도 사기 주의! 알립니다. 최근 일부 사기범들이 교구청 직원으로 가장해 조작된 공문을 통하여 물품 구매 요청이나 납품을 유도하는 사례가 발생했어. 유포된 조작 공문들은 대구대교구장 명의로 사제숙소 방충망 교체가 필요하다며 공급자 이름을 명시하고 계좌이체로 비용 요청, 인천대교구장이라는 잘못 표현된 명의로 창립 십 주년 기념품 구매를 이유로 수의계약을 제시, 안동교구장 명의로 계좌이체 승인서 발송, 교구장 직인이 찍힌 문서로 사제숙소 방충망 교체가 필요하다며 계좌이체 요구. 주교회의는 이에 대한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어. 사기범들이 물품 대리 구매 수법으로 계좌이체를 유도하고 있다며 이와 유사한 사기 수법과 피해 사례가 있으면 주교회 사무처로 알려주기 바란다고 밝혔어. 앞선 사례들처럼 사기범들은 신뢰를 얻기 위해 공식 명칭이나 직인을 위조하는 등 수법이 점점 교묘해지고 있으니 금전거래나 계좌이체를 요청받을 경우 공식적인 명칭이나 직인 사용 여부만으로 신뢰하지 말고 직접 문의하여 사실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보자.